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핑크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격주는 갔다가 안 갔다가 하는 건데요. 격주로 롯데마트에 가요. 그래서 롯데마트에 프리파라 게임하러 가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프리파라 준비하는 걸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꾸궁! 지금 시각은 2017년 4월 29일인가? 29일 토요일 10시 12분입니다. 아침이죠? 꾸궁. 네, 그러면 본격적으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엄마가 거기 드림티켓 있잖아요. 드림티켓 넣으라고 사준 게 있어요. 롯데마트에서 저거 인형, 마스코트 인형 그거 거기에 산 거, 거기에서 샀고요. 이거는 저번 주에 샀어요. 아니, 저저번 주. 이건데요. 이 찍찍이 달려있고 여기 드림티켓을 넣고 다닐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원래 저번에 제가 영상 거의 처음 찍을 때 제가 요거 잡지 있잖아요. 잡지 이거 속에 있었죠. 근데요, 여기 안에 드림티켓을 다 넣어 놓았어요. 크기가 딱 맞아서 했는데 이게 약간 찢어졌더라고요. 넣다 보니까. 그래서 이건 안 넣고 이제 여기에 넣어 다니려고 합니다. 일단은 여기 넣어 볼 거고요. 그리고 어머머 쏟아진다. 지금 제가 옷 다 입은 상태인데 이걸 열면 이렇게 있는데요. 엄마가 요거 그냥 드림티켓만 넣으라는 게 아니고 이런 것도 넣으라고 해서 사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넣을 거예요. 이런 것도 넣고 이렇게 지금 저거 많이 한 상태인데 이건 다 옛날에 했던 거예요. 잠시만요.